몇 달 전에 피디님께서 이제 차기 대통령에 관한 부분을 말씀하셨을 때도 그때도 마찬가지였지만 하반기 들어오면서 기운 자체가 지금 계속 다운되는 걸로도 보여져요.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정치에 대해서 또 질문을 한번 드려보려고 하는데요.
아, 네.
<laughs> 대선 후보를 우리가 좀 이렇게 논했잖아요. 이재명 씨, 홍준표 씨 많이 논했는데 따로따로 한번 시간을 갖고자 해서 이번에는 대선 후보 중에 지지율이 꽤 높은 이낙연 씨에 대해서 한번 선생님이 무당이 보는 이낙연의 기운은 어떤가?
네네. 아, 이낙연 씨를 가만히 들여다보면 고집도 상당히 세고요. 자기가 가지고 있는 신념이나 굳은 의지는 상당히 강한 걸로 보여져요. 그렇게 카리스마를 본다라고 하면 이렇게 지르는 카리스마이기보다는 이렇게 품어주는 기운도 상당히 많이 가지고 있는 분이기도 해요. 기운으로 봤을 때는 올해 작년부터 사실은 자꾸 기운이 떨어지는 상황으로도 보여졌단 말이에요. 몇 달 전에 피디님께서 이제 차기 대통령에 관한 부분을 말씀하셨을 때도 그때도 마찬가지였지만 하반기 들어오면서 기운 자체가 지금 계속 다운되는 걸로도 보여져요.
네.
그것은 왜 그러냐면 이분의 생각이 분산이 되는 것 같아요.
네.
처음에는 자기 주관대로 자기가 생각한 대로 움직이고 사람들을 품고 끌고 가는 상황이었다라고 하면 지금은 주변의 사람들로 인해서 흔들리는 게 너무 많이 보이세요. 자기의 소신과 무언가 의견을 낸다 하더라도 그것이 내 것이 아니라 공중으로 날아가 버리는 그런 상황이 상당히 많아졌거든요. 그래서 이낙연 씨로 상황을 봤을 때는 차기 대통령감이기는 하지만 주변에 내 인맥을 더 모아야지 되고요.
음. 네.
주변의 사람의 힘을 모아야지 내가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계기들이 만들어질 텐데 자칫 잘못하면 분산이 되는 상황이 벌어질 거예요.
음. 아, 아.
주변의 사람들을 좀 더 모으려고 노력을 하시는 게 더 좋고요.
음.
무언가 확실한 의견 제시를 한다든가 어떤 행동, 움직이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 사람들에게 어떤 인지도를 높일 수 있는 상황, 이렇게도 할 수 있죠.
음. 아. 선생님 말씀은 이낙연 씨가 자기 색깔을 가지라는 것 같아요. 그죠?
그렇죠.
너무 지금 자기 색깔이 없고, 어, 당의 어떤 움직임을 가지고만 하다가 보니까 거기에서 오는 딜레마에 좀 빠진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낙연 씨 자기 색깔만 가지면 어쨌든 대선 가능할까요?
흩어졌어요, 많이. 네. 후보감은 되죠. 네.
오늘 이제 이낙연 씨에 대해서 한번 물어봤는데 이낙연 씨 기운 많이 좀 챙기셔야 되겠습니다. <laughs> 선생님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네.